안녕하세요. 개미특급열차입니다. 2021년 1월 12일 시황과 오늘의 이슈들 그리고 저의 생각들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언제까지 삼성전자와 현대차의 마음 졸이면서 주식할 것이냐는 것입니다. 오늘 삼성전자와 현대차가 장중에 4에서 6% 하락했습니다. 종가도 결국 음봉이었습니다. 조정일까요? 더 오를까요? 이런 불안한 마음으로 주식을 한다면 다른 일을 할 수 있을까요? 10만 전자가 되어도 겨우 상승률 10%입니다. 10년, 20년 장투를 할 목적이 아니라면 10% 때문에 불안하게 주식할 필요 있을까요? 오늘은 우리가 왜 바닥에 있는 종목을 잡아서 스윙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주목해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3125포인트, 코스닥은 973포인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코스피 상승 종목은 408종목이고 하락 종목은 435종목입니다. 코스닥 상승 종목은 655종목, 하락 종목은 654종목입니다. 역시나 오늘도 개인이 2조 5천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2조 5천억치를 매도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기관, 외국인이 2.5조를 매도하면서 3047선까지 밀렸습니다. 하지만 개인이 오늘도 2.5조를 순매수하면서 3100선을 지켰습니다. 삼성전자는 장중에 87,800원까지 내려갔고 현대차도 25만 500원까지 내려갔습니다. 11일 동안 개인 코스피 순매수만 6조 3천억입니다. 그 중에 삼성전자와 삼성전자우에 투입된 자금이 3조 8천억입니다. 전체 매수의 60%가 삼성전자에 몰려 있습니다. 언제까지 개인들의 매수세가 이어질까요? 기관과 외국인이 개인들 돈 벌라고 놔둘까요? 3월 공매도 해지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직장인이나 초보 투자분들에게는 바닥 스윙 종목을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1월 10일 영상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어제, 오늘 하락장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모레G 우선주입니다. 주봉을 봐도 여전히 바닥이고 21선 깨지 않고 종가 보합을 만들면서 마쳤습니다. 네오팜입니다. 네오팜은 어제 오늘 9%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더 오를 여력이 남아있습니다.
나노캠텍입니다. 나노캠텍도 오늘 4% 가까이 상승 나왔었고 아직 오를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롯데제과입니다. 롯데제과도 오늘 2에서 3%에서 놀았습니다. 레이언스입니다. 레이언스도 오늘 1% 빠졌지만 21선 지키고 있습니다. 매일유업입니다. 3% 상승 후 종가는 1% 상승으로 마쳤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100포인트까지 빠졌는데 바닥 종목들은 1%도 거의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대응할 수 있었고 주식을 하루 종일 못 보는 분들에게 적당한 종목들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렇게 밑에서 잡아놓고 한 번에 스윙이 나오면 그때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항상 밑에서 잡아서 기다렸다가 오를 때 파는 전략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포스트 코로나 종목에 주목해야 됩니다. 2021년 주목해야 될 섹터 중 포스트 코로나 종목입니다. 3차 대유행이 시작되고 다시 힘을 못 받던 종목인데 이틀 연속 확진자가 500명으로 나오고 백신, 치료제 이슈들이 계속 나오면서 반등의 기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행 쪽은 하나투어, 모두투어, 노랑풍선, 참 좋은 여행. 항공 쪽은 대한항공, 아시아나, 진에어, 제주항공 등이 있습니다. 엔터는 YG엔터테인먼트, JYP, SM, 호텔 카지노 쪽은 호텔 신라, 신세계, 파라다이스, 강원랜드가 있습니다. 하나투어 차트입니다. 3차 대유행으로 밑으로 떨어지던 종목이 오늘 3% 이상 반등이 나왔습니다. 주봉으로 봐도 여전히 바닥권에 가깝습니다. 모두투어 차트입니다. 모두투어는 오늘 5% 상승이 나왔습니다. 모두투어도 3차 대유행 때 계속 빠지다가 다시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주봉으로 봐도 역시 상승할 구간이 많습니다. 참 좋은 여행입니다. 역시 반등 나오는 모습입니다. 대한항공 차트입니다. 대한항공은 많이 빠지지 않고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입니다. 진에어 차트입니다. 진에어도 많이 빠지지는 않았지만 주봉으로 보면 이제 밑에서 위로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제주항공 차트입니다. 역시 바닥에서 탈출하려는 모습입니다. YG엔터테인먼트입니다. 바닥 다지면서 21선 뚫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JYP입니다. 저점을 확인 후 다시 반등 나오는 모습입니다. SM입니다. 역시 바닥권에서 박스를 치고 있습니다. 호텔신라입니다. 오늘 4%대 반등이 나왔습니다. 주봉으로 봐도 21선 뚫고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신세계 차트입니다. 장기 이평선을 뚫으면서 오늘 5% 강한 반등 나왔습니다. 강원랜드 차트입니다. 강원랜드도 오늘 박스권을 뚫으면서 5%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봐도 아주 바닥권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라다이스 차트입니다. 파라다이스도 주봉으로 보면 박스권을 뚫고 오늘 3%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3차 대유행이 끝나는 시점을 잘 이용해야 됩니다. 어떠신가요? 아직도 삼성전자, 현대차만 보이시나요? 물론 삼성전자, 현대차를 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조금 더 확률적으로 돈을 잃지 않으면서 마음 편하게 주식을 해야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